자, 오른쪽 그림과 같은 사면체 오에이비씨에서 어, 세모소리 오에이랑 오비랑 오씨는 지금 서로 수직이다 라고 주어졌고요. 그리고 여기가 지금 삼십 도다, 그리고 여기가 사십오 도이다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면 에이비씨 위에 있는 점 P, 여기에서 면 오에이비에 내린 수선의 발을 Q다 라고 했네요. 그러면 선분 피큐와 어, 면 삼각형 오에이비는 수직이다 라는 거고, 그 말은 평면 오에이비에 포함되어 있는 모든 직선들이 음, 피큐의 수직이 되겠다로 또 봐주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점 Q와 모서리 에이비 사이의 거리가 육이다 라는 것은 점 Q에서 어, 선분 에이비의 수선의 발을 이렇게 내려주시면은 요 길이가, 요 길이가 이제 육이 된다라는 거죠. 음, 선분 피큐를 좀 평행 이동을 시켜 볼 건데요. 어떻게 시켜 볼 거냐면은, 어, 선분 에이비와 평행하면서 점 Q를 지나는 직선이 뭐 이렇게 있을 거란 말이야. 그러면 예, 여기 위에 있는 점들에서부터 에이비까지의 거리는 모두 육이 된다 확인하실 수가 있겠죠. 음, 그러면 점 Q를 이렇게 옮겨서 여기에 보내서 Q'이다 라고 하겠고요. 그러면 P도 따라가서 뭐 여기쯤 있겠죠. 그럼 여기는 P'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P'과 Q'을 연결시키는 선분을 그어주시게 되면은 예, P', Q' 길이나 피큐의 길이나 똑같다라는 거잖아요. 자, 그래서 P'과 Q'의 길이를 구해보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Q'에서 선분 에이비의 수선의 발을 이렇게 내려주시게 되면은 요 길이가 여전히 얼마가 되고 있다? 육이 되고 있다라는 거 확인해 주실 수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뭐 요 점을 뭐 H라고 잡을까요? 그래서 여기는 지금 Q'이고요. 그러면은 Q', Q' H 선분의 길이가 육이 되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지금 직각삼각형 만들어지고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어야 되겠고요. 그런데 여기가 지금 삼십 도고 여기가 수직인 거니까 에, 직각삼각형 일 대 루트 삼 대 이 에, 길이비 사용하실 수가 있겠다는 거지. 그 중에서 지금 어, 여기가 육인 거잖아요. 그러면 에이치비의 길이는 육 루트 삼 되겠고요. 그리고 에이비 Q' Q B의 길이는 십이가 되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 Q B가 십이가 되는 거 확인하시면서 이번에는 어딜 볼 거냐면은 P'과 Q'과 B 삼각형 P Q B를 볼 건데 이것도 지금 직각삼각형이다 라는 거죠. 왜냐면은 이제 P'과 Q'이 평면 오에이비와 수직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여기도 이제 수직이 되겠다라는 거고요. 음, 그러면 삼각형 P, Q, B를 그려볼까요? 여기가 P 될 거고, 여기가 Q 될 거고, 여기가 B가 되고, 여기가 수직이죠. 그리고 여기가 지금 얼마다? 사십오 도다 라고 주어진 상황에서 우리가 Q B의 길이가 십이가 된다는 걸 알고 있어요. 그러면 일 대 일 대 루트인 거잖아요. 그래서 P, Q의 길이가 십이가 되는 것을 확인하시면서 그러면 피큐의 길이도 십이가 되겠다 생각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